네, 신흥사 주차장입니다. 오늘은 한가합니다. 입장료 무료. 와, 듣던 중에 제일 반가운 <laughs> 입장합니다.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산객입니다. 에, 오늘은 토왕성 폭포 가려고요. 소공원에 와 있습니다. <laughs> 현재 시간이 여섯 시입니다. 토왕, 오늘은 간단하게 토왕성 폭포만 갔다 올 거예요. 그래서 저 바닷가 가서 회나 한 그릇 묵고 올라갈까 합니다. 천천히 조심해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예, 매표소를 들어오면 예, 반달곰 조형물 있잖아요. 반달곰 조형물에서 좌측으로 진행을 합니다. 토왕성은. 아, 아주 예전에 한번 다녀오고 에, 여태 가본 적이 없어요. 보고 갈까요? 예, 토왕성 폭포가 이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예, 오른쪽으로 가면은 신흥사 대청봉을 가는 거고, 저희는 좌측 토왕성 폭포로 가겠습니다. 좌측으로 갑니다. 설악설악합니다. <laughs> 일출이 시작이 될 모양입니다. <laughs> 하늘이 붉어집니다. 아, 그냥 봐도 멋있네. <laughs> 매미들의 천국입니다. <laughs> 매미들이, 아, 이제 매미들도 집 지을 때가 안 됐나? 얼추 올라오면 토왕골 화장실 마지막, 토왕성 폭포 전망대 마지막 화장실이고요. 아, 토왕성 폭포 전망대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육담 폭포까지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탐방지원센터에서 일 점 육 킬로미터 왔습니다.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응? 한번 내려가 볼까? 여기 뭐가 있을까? 내려갔다 갈까? 으쌰. 우와, 물 봐라. 우와, 벌레도 많고. 우와, 으쌰. 우와, 멋지다. 후.
아, 물 맑다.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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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음, 첫 번째 폭포. 으쌰. 시원합니다. 음. 폭포 이름을 몰라요. <laughs> 야, 육담 폭포입니다. 육담 폭포. 육단이 아니라 육담. <laughs> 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상당히 시원하죠. 음. 음. 와. 오. 물이, 물이 아직은 좀 있어요. <laughs> 시원합니다. 덥지 않고 좋아요. 비룡폭포로 가겠습니다. 아, 물이 맑아요. 아, 육담폭포 위쪽 상류 쪽입니다. 육담폭포를 통과를 하면 돌계단으로 이렇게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그럴만 해요. 그렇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좌측으로 물소리, 시원한 물소리 들으면서 가면 됩니다. 으이샤. 이게 비룡폭포 같은데?
아, 이름을 안 적어놔. 이름을 좀 적어 놓으면 좋구만. <laughs> 아, 비룡폭포 제이 지킴터 해왔습니다. 비룡폭포입니다. 아, 멋져요. 물바람이 와서 시원합니다. 토왕성으로 가겠습니다. 와, 계단이. 와, 왕서이 보러 올라가는데 이 정도 계단이야. 감수해야지 뭐. 에이, 이게 구백 계단이라 그랬나? 그렇죠? 아이고. 아, 더워. <laughs> 땀 비어도 땀 보이나요? 아, 이야, 땀이 너무 많이 나. 다 와가네. <laughs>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토왕성 전망, 전망대가. 아, 아, 더워. 너무 더워. 아, 너무 더워. 땀이 너무 많이 나. <laughs> 에? 아, 이렇게 더울 수가 있나? 새벽에 일찍 올라갔어야 되는데 올라오면서 놀아서 그래요. 놀아서. <laughs> 아, 계속 갑니다. 끝도 없어, 끝도 없어. 아이고 더워. 에휴, 까이크 뭐 이거 정도야 뭐. 에휴, 너무하네 진짜로. 에휴, 으이샤, 멋있기는 멋있네. 아니, 너무 계단이 잡이라고는 꽃만침도 없네. 아, 끝도 없어요. 끝도 없어. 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 더워. 계단 다 올라와 갑니다. 보이네. 끝이 보이네. 아닌데 저 위에 또 있네. 헉, 그거 참. 와, 죽이네. 죽입니다, 사람을. 한 오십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힘들어요.
아, 토왕성 폭포, 토왕성 폭포입니다. 물이 별로 없어요. <laughs> 경치는 좋습니다. 에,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천천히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면서 너무 쉬었어요. <laughs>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아, 내려가면서 쉬면은 되는데 올라오면서 쉬었어요. <laughs> 간단히 아침 먹고 동명항으로 가든가 대포항으로 가든가 가서 아, 회나 한 그릇 먹고 가야지. <laughs> 이까지 왔는데 가겠습니다. 아, 토왕성입니다. 토왕성 폭포인데 물이 없어요. 물이 좀 당겨볼까? 네, 물이 없습니다. 안녕. 토왕성 안녕. 또 봐. 아.
어, 시원해. 어, 어. 예. <laughs> 저는 에, 토왕성 폭포의 산행을 거의 마무리를 지어 갑니다. 소공원 주차장에서 출발을 해서 토왕성폭포 전망대까지 갔다가 원점 회귀를 했습니다. 갔던 길로. <laughs> 내려오면서 물에도 잠깐 들어갔다가 이렇게 쉬어서 내려왔습니다. 아, 길은 편안하고요. 오늘은 그냥 토왕성 폭포만 보러 왔습니다. 현재 시간이 두 시간 삼십육 분 사십사 초 그 정도 걸렸습니다. 시간이. <laughs> 음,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산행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후! 울산바위입니다. 와, 주차장이 만차입니다. 오늘은 친구가 많네. 기다려줘서 고마워. 네, 도착했습니다. 산행을 종료합니다.